안녕하세요, 얌얌 식구들. 그동안 건강하셨죠? 오늘도 이렇게 어머니께서 맛있는 음식을 많이 해오셨네요.
네, 많이 해왔습니다. <laughs> 오늘은요, 저기 마트에 가니까 이 바지락이 너무 크고 너무 싱싱해 보이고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바지락 사서 바지락탕 만들고요. 이거는 소고기 장조림 <laughs> 메추리알 넣고, 이거는 무청 된장 지짐 했어요. 이거 진짜, 이거 한 가지만 해도 밥 다 먹는 거예요, 이게. <laughs> 이렇게 석박지 엊그제 해서 석박지하고 야콘장아찌하고 이건 동치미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냠냠 식구들 덕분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먹읍시다.
네, 먹읍시다.
네.
<laughs>
잘
<laughs>
아니, 이렇게 왜 내 얼굴만
먹겠습니다.
아니, 명령이 떨어져야 먹지.
쳐다보시지? <laughs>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럼.
<laughs> 자, 먹읍시다, 그러면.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아유, 바지락탕이 너무 맛있게 생긴 거지.
아, 요거 그릇 갖고 와야 되겠다.
그러게, 그릇 갖고 와야 되겠네, 진짜. 조개 껍질 넣을 거 2개 갖고 와.
어이구, 바지락.
맛있지, 바지락탕?
시원해.
아유,
원래 조개국이는 더 모시 조개국이 더 시원하지.
아우,
모시조개탕 엊그제 했잖아.
했나 참?
요게 너무 크고 맛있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걸 사왔지.
시원하네.
어?
요거 알을 요렇게 빼. 이렇게 알을 요렇게 빼서 먹어.
네. 먹기 되게 시원해. 그래?
이렇게 알을 빼놓고 거기다 먹어.
어우, 시원한데?
이야, 시원하지.
<laughs>
이거 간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물에다가 그 조개에서 나온 간이야, 이게.
<laughs> 아, 이 간이 안 돼 있는 거야? 아, 이 간이 돼 있는 것 같아.
간이 헌 거 같잖아. 그냥 당신 내가 띄워드릴까, 이거?
그냥 띄면서 먹을게요.
그래, 그러면.
하나씩 띄워 먹지. 띄워 먹는 재미.
그래. 띄워 먹는 재미지 뭐.
<laughs>
아, 조개살이 맛있다.
이거
네.
이거 많이 들어있네, 아주.
두 개?
음.
<laughs>
약혼이 너무 머네.
어우, 맛있다.
학곤장아찌?
응,
가서 드릴게.
조금만 바꿔고 있어.
자,
약혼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야, 니들 석박지 다시 먹어보고.
네.
석박지 맛있더라.
맛있지?
시원해.
시원한데.
이거 맛있다, 이거.
아유, 국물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장조림 해봤네.
맛있네, 아주. 장조림이.
고추가 더 맛있네. 고추. 매워. 고추가 매워.
진짜 이거 하나면 밥 다 먹겠는데?
이거 길게 밥에다 쫙 올려 먹는 거야.
좋아.
음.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음,
희한하다, 이거.
간 안 넣은 건데. 그리고 간이 딱 맞잖아.
그러게. 어떻게 간이 이렇게 들어가지?
아. 퍼먹는데 정신없어. 남자면 식구들 볼 새도 없어.
먹기 바빠. <laughs>
<laughs>
마늘이 되게 부드러워졌어, 이게.
삶았으니까. 여기다 끓였으니까. 익어서.
아.
간장에다 이렇게 찍어 먹어.
음,
간장도 맛있다.
음,
우리 간장. 그래도 새로 했더니 맛있다.
진짜 맛있네.
맛있다.
꽈리고추가 이게 매콤해.
매워.
응.
당신 잘라서 잡죠? 응?
아니, 좀 자른 거 먹는 거야. 잘라서 먹어.
고추.
매콤해.
매운 거 좋아하시잖아.
먼저 식목일날 그 저기 뭐 심을까 하다가 포도나무 한 그루 사왔잖아. 그 3년생인가 봐.
3년생인가 그게 더 된 것 같아.
더 된 거 같지?
그러게.
그거 심었어. 오늘 심었어.
아, 그거 오늘 심으신 거예요?
어.
포도 올해 포도 못 다 먹지?
내년에 열려.
내년에 나와?
내년에 열린대.
아.
포도가 열리면 되게 신기할 것 같아.
뭐 처음 심어보니까 모르지 뭐.
<laughs>
그 포도나무 가져온다고 애먹었어. <laughs> 차 안에 그 나무를 구겨 넣어가지고.
커서 길어갖고 잘 안 들어가더라고.
저번에는 그 형 피아노 치는 걸 올렸거든.
어, 맞아.
그냥 막 댓글이 <laughs> 잘 친다고.
어우, 진짜.
야, 댓글에 피아노가 아주 난리를 쳤어.
잘 친다고 막.
<laughs>
그리고 나는 그 댓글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지. 그거 왜 찍었어?
기분 좋았겠네. <laughs>
다 칭찬이니까.
다 좋아라 해주시니까 좋지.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곡이지. <laughs>
유명한 곡인가 봐. 이름은 들어봤는데 뭐 이렇게 익숙하지는 않네요. 당신 거 더 자를까?
어.
응.
한참 먹네, 인삼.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이제 여름인가 봐. 더워지네.
아유, 여름이야 완전히.
더워지는데?
더워져.
옷이 좀 두꺼운 것 같아 이제.
낮에는 막 여름 같아.
아까 여기 햇살에 있는 온도계가 28도?
<laughs> 30도가 올라가더라고.
무슨 30도, 28도던데 내가 보니까.
햇빛이 비치니까 거기 따뜻해.
28도.
거기 바로 뭐냐.
이거 따뜻하니까 아주.
이게 뭐지? 약혼인가? 배 같아, 배.
약하냐?
메추리알 요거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이거 많이 먹었잖아. <laughs> 메추리알.
아, 맞아. 그때 많이 먹었구나.
음.
아, 어,
이거 까먹으니까 홍합 먹는 생각나네. <laughs> 홍합 그냥 짬뽕 한번.
아니, 홍합탕을 끓이려고 그랬어, 원래는.
음. 어.
근데 가니까 홍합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를 바꾼 거야.
음. 맛있네, 이거. 음. 부드럽고. 우거지를 삶아 좀.
그냥 있어요. 삶아놓은 거.
그러니까 이거 같이 해놓으면 돼.
그렇지. 우거지 나물, 시래기 나물이지 뭐.
음.
또 맛이 또 이거랑은 틀려. 그게.
그러니 맛있더라고.
그건 말린 거고 좀 구수한 맛이 나지. 오늘 비 온다 그러지 않았어요?
일기예보는 더 온다고 그랬는데, 뭐 한두 방울 떨어진다고 그러더라고.
비 와야 저기 도라지 심은 거 씨 나는데. <laughs> 엊그제 씨 뿌린 거 도라지.
먼지 날이야. <laughs>
물기가 없어가지고.
아,
아우, 김치 맛있네. 석박지.
맛있지?
음.
응, 이게.
새로 해서 이제 더 맛있는데?
이게 아주 날 것도 아니고 신 것도 아니고 알맞게 익어서 맛있는 거야.
이거 되게 맛있는 것 같아.
땀이 자꾸 나지? 더워.
더워?
그러게. 나도 덥네.
그너 티를 두꺼, 이거 티가 두꺼운가 보다.
더 그러신가 봐.
응, 두꺼운가 본데.
나 얇은 걸 먹잖아.
나도 더운데?
너도 더워.
음.
짧은 팔 입어야겠는데 이제?
그러게, 반팔 입어야 되겠다, 야.
반팔 입어야 돼, 이제.
동치미를 먹어야 소화가 돼. <laughs>
오늘은 당신 빨리 먹었냐?
<laughs> 다 먹었는데 나는. 당신 남았네? 괜찮이 없어.
음. <laughs>
맛있지?
음.
국물도 짭조름하게 고추도 맛있고.
고추도 맛있고. 더 맛있나?
그렇다고 반찬인데 그걸 그렇게. <laughs>
근데 해서 바로바로 먹잖아, 우리.
응, 응.
그래서 더 맛있어.
그렇지. 아무래도. 이런 소고기 장조림은 밑반찬이야, 원래.
아.
두고두고 먹는 거야. 근데
안 짠 거 같은데?
그렇게 짜진 않아.
음.
안 짜게. 장조림은 짭조름 해야 되는데 그래도 간간하게 했어. <laughs>
아이고,
마늘 잡더, 마늘 당신. 마늘.
먹는 거야, 지금.
국물 여기다 더.
이거 맛있고.
이거? 아이. <laughs>
아,
아, 오늘은 반찬이 많이 안 남았네. 많이 없어졌네.
아유, 맛있게 먹었네.
맛있어요?
<laughs>
잘 잡섰어? 뭐가 제일 맛있어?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게 부드럽게.
부드러워. 음.
그렇게 부드러워야 돼. 그게 질기면 못 먹어, 그는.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한 거라 질기면 못 먹는 거야. 데칠 때 푹 이렇게 좋게 데쳐야지.
아, 잘 먹었다.
어우, 배 터지게 먹었네.
음, 아우,
아니 그 장조림을 다 먹었네.
아유, 맛있네 아주.
아, 맛있게 먹었어.
세상에.
<laughs>
<laughs>
막 먹어도 되는데.
아우.
아유, 참. 난념 식구들 덕분에 그냥 오늘도 그냥 포식을 했습니다. <laughs> 날마다 잔치상 같이 저희들 먹잖아요. 난념 식구들 덕분에. <laughs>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잘 지내세요. 내일 모레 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